자, 실수가 아닌 두 복소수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시킬 때 항상 실수인 것만을 고르시오. 자, 그러면 Z는 A 플러스 BI 실수가 아니라 했으니까 B는 0이 되면 안 될 거고, W는 C 플러스 DI 얘도 마찬가지로 D가 0이 되면 안 되겠죠. 그럼 다음을 만족시킨다고 했으니까 A 플러스 BI랑 C 마이너스 DI를 더했더니 0이 된대요. 그럼 A 플러스 C가 0이 돼야 되고 B 마이너스 D가 0이 돼야 되겠지. 그럼 C는 마이너스 A, D는 B. 그러면 W도 A랑 B에 관해서 씁시다. 그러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I라고 나타낼 수 있겠네. 자, 그럼 기역부터 마이너스 A 플러스 BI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I, 그럼 마이너스 2A 플러스 2BI. 그럼 실수 아니죠. 그 다음에 두 개 더 해주면은 2BI 거기다가 I 곱하니까 마이너스 2B 해서 얘는 실수 맞고, 그 다음에 A 플러스 BI에다가 W bar 그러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I 그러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I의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2ABI. 그러면은 항상 실수인 건 아니겠죠. 그 다음에 W분의 마이너스 묶어내서 쓸게요. 이렇게 될 거고 켤레 복소수 A 마이너스 BI 그럼 약분되니까 무조건 마이너스 1이라서 답은 니은이랑 리을이 되겠지.